수갑입니다. 미니 수갑이죠. 이거 같은 경우에는 어떤 철제의 재질도 좋고, 무게감도 좀 있고, 그다음에 진짜 수갑을 너무 잘 재현해 놓은 것 같아서 한번 리뷰 드립니다. 이쪽 부분을 눌러주시면 이렇게 수갑이 열리고요. 딱딱딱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. 이런 것과 같이 좀 전시해 놓으시면 좀 돋보일 것 같아서 한번 간단히 리뷰 드려보고요. 안녕하세요. 리틀프린스 팩토리의 리틀프린스입니다. 오늘 리뷰할 제품은 바로 여기 보시는 수갑입니다. 미니 수갑이죠. 보통 미니 수갑이 여러 개가 있는데요. 그중에서는 좀 진짜 100% 메탈로 된 좀 퀄리티 있는 제품을 하나 발견해서 한번 소개시켜 드려 봅니다. 보통 이렇게 생긴 게 좀 여러 개 판매되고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. 좀 이 정도 퀄리티까지 나오는 게 없더라고요. 좀 생긴 건 똑같지만 좀 싸 보이는 것은 또 재질이 정말 그 사진만큼 나오지 않고요. 어떤 플라스틱재도 많고 그러는데, 이거 같은 경우에는 어떤 철제의 재질도 좋고, 무게감도 좀 있고, 그다음에 진짜 수갑을 너무 잘 재현해 놓은 것 같아서 한번 리뷰 드립니다. 이쪽 부분을 눌러주시면 이렇게 수갑이 열리고요. 딱딱딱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. 크기는 지름이 대략 1.8 정도 되는 것 같고요. 길이는 대략 11.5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. 저희 리틀프린스 팩토리는 뒤에 보시는 이런 다양한 사이즈의 축소 모델들을 판매하고 있는데요. 이런 것과 같이 좀 전시해 놓으시면 좀 돋보일 것 같아서 한번 간단히 리뷰 드려보고요. 무게는 얼마나 나올까? 카메라 각도가 그래서 잘 안 보이실 텐데요. 실제로 재보면 28g 나오고 있습니다. 여기까지 각도가 안 되네. 보시면 좋죠? 예.
이렇게 같이 전시해 놓으시면 나름 이쁩니다. 참고로 여기 맨 뒤에 있는 게 한 1대 1.5 정도 되려나? 그 다음에 이게 1대 2.05 비율, 이게 1대 2.05 비율, 이게 1대 3 축소 비율입니다. 알로이 엠파이어와 아미사 제품 이렇게 골고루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같이 전시해 놓으시면 너무 이쁠 것 같아요. 마치겠습니다.